자왈 오상 종일 불식하며 종야 불침하여 이사호나 무익이라 불려학야로다. 내가 일찍이 종일토록 먹지 않고 밤새도록 잠자지 아니하면서 생각했으나 보탬이 없는지라 배움만 갖지 못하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을 가만히 뜯어보면은 이른바 도가의 선수행 비슷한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 이미 무도한 사회죠. 이미 위령공편 자, 굉장히 무도한 사회를 맞이해가지고 세상에 도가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자, 이 도가들의 그 방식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공자도 한때 이 속세 떠나가지고 나도 그냥 혼자 은둔해 볼까 아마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은 나도 도가처럼 자 이제 연단순도 익혀가면서 소나무 등등등등 뭐 하나 먹으면은 종일토록 배고프지도 않고 몇 날이 지나도록 배도 안 고프고 하는 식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종일토록 먹지도 않고 밤새도록 잠도 안 자가면서 이른바 수행을 좀 한번 해봤더니 그러나 별로 보태는 됨이 없더라. 그 시간이 있으면은 옛날 성인의 도를 공부하는 것이 낫더라라고 하는 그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이 우리 그 해설에서도 두 번째 줄, 첫 번째 줄은 술이편에 공자가 뭐냐 발분망식이라라는 말이 있었죠. 분남이 일어나면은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서는 내가 공부했다. <laughs> 이 바로 이 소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도에 나와 진덕 수업하라라고 하는 그죠? 진덕하도록 그 권면하는 내용이죠. 그러나 이제 종일토록 밤새도록 잠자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이건 뭐 경에도 나오는데요 라는 것이 바로 좌시대단이라는 말인데요. 앉아가지고 아침을 기다렸다라는 것인데 이것은 탕임금이나 주공 같은 경우 이 정치를 맡아가지고 하면서 무슨 문제가 풀리지 않으면 이것 때문에 밤새도록 고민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새벽녘쯤에 아, 이 문제를 깨달아가지고 아, 이거였구나 하고 깨달으면은 그 다음에 잠자고 있다 일어나서 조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얼른 다리 밟기를 기다려가지고 대신들이 오면은 바로 얘기해 주려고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좌시대단했다라는 그 뜻이지 여기서 나오는 종야불침이라고 하는 내용과는 다르더라라고 하는 걸로 보셔야 됩니다. 나중에 서경 공부하실 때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공자가 여기서 하신 말씀은 바로 위정편 15장에 나왔던 내용이죠. 사이불악즉 텐이라라고 하는 그 해설의 제일 마지막 줄에 나오는 그죠? 생각만 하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아니하면은 위태롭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아니하면은 오히려 본인이 이제 생각에 생각에 꼬리에 꼬리를 물어가지고 나중에 뭐예요? 공연하게 그저 이 헛된 망상들만 자꾸 들어가기 때문에 생각하되 반드시 배워라. 그렇지 못하면은 자, 위태로워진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믿기만 하고 배우지 아니하면 또 어떻게 돼요? 광자가 되는 거죠. 미치광이가 돼버리죠. 광자 개념이 아니라 뭐라고 표현했더라? 어? 견자인가요? 왜 믿기만 하고 배우지 않고, 이를테면 우리가 뭐 어디 어디에 믿음에 빠져가지고서는 공부는 하나도 안 하고 위태롭다 표현했던가요? 태라고 했고 근데 굉장히 위태롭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항상 뭘 하든지 간에 항상 같이 배움이 함께 있어야 되더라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정치인들도 보면은 나름대로 그래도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되는 사람들은 훨씬 나은 사람들이죠. 뭐 유학도 갔다 오고 뭐 교수 출신도 있고 하여튼 나름대로 굉장히 배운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저 정치 일선에 나가가지고 그 다음에 공부하던가요? 맨날 끼리끼리 가지고 저 파당 짓고서는 하다 보니까 나중에 뭐가 돼요? 이거는 완전 맹탕들 돼버리는 거죠. 시정잡배 똑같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뭘 하든지 간에 공부하는 것을 빼놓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말씀이고.